안녕하세요. 저는 엔터십 2기 정시연이라고 합니다. 저는 영문과와 생활디자인과를 복수 전공하고 있고 엔터십에 관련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2학년 1학기를 끝낸 후에 휴학을 했는데 이 휴학을 하면서 여러 가지 포트폴리오를 쌓다가 조금 더 큰 프로젝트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이제 우연하게 엔터십 2기를 모집하고 있다는 공고를 받고 바로 지원하게 됐습니다. 일단 주 업무는 리브위드에서 발행하고 있는 ESG 전문 뉴스레터 밀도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밀도의 에디터를 주 업무로 맡고 있고 또 다른 마케팅팀에서 이벤트 기획 이런 것들을 요청을 해주시면 그런 부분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. 또 엔터십 내에서도 개인 미션과 팀 미션이 있는데 개인 미션으로는 ESG 관련된 리서치를 하고 그에 대해서 보고서나 발표를 진행하는 그런 일을 맡고 있고 또 팀 미션으로는 사회공헌 사업을 기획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저희가 지금 막 펀딩을 시작을 해서 발달장애 아동을 지원하는 사업인 우리는 너나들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 업무를 할 때 아무래도 저희가 팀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각자의 강점에 맞춰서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에 맞춰서 역할 분담을 할 수 있다는 게 다른 인턴분들과의 차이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저는 제 강점에 맞춰서 펀딩 사업에 이제 상세 페이지를 디자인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역할 분담을 했고 또 제가 해보고 싶었던 새로운 일에도 도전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다른 기관과 협업을 할 때 그 협업에 참여를 하면서 발표를 맡는다든지 새로운 일이었지만 재밌게 잘 해낸 것 같습니다. 일단 ESG 관련해서도 많이 배웠고 회사의 체계라든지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또 사회생활 이런 부분에서도 많이 배웠지만 저는 엔터십 나머지 두 분께 가장 많이 배운 것 같아요. 또 저와 많이 다른 부분들이 있었고 성격적인 면에서도 그렇지만 업무를 진행하는 스타일에 있어서도 많이 달랐고 그런 다른 점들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제가 더 성장을 할 수 있고 발전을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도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또 이제 일을 접근할 때 도전 정신이라든지 발표나 보고서를 작성을 할 때 다른 방식으로 접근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좀 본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엔터십을 나를 깨달음 다섯 글자로 표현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저는 업무를 하면서 그리고 다른 분들과 협업을 하면서 정말 저 자신에 대해서 많이 배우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제 강점들을 좀 많이 찾아갈 수 있었고 업무를 할 때 생각했던 것과 다른 방향으로도 적용을 할 수가 있어서 저를 깨달아가는 과정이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렇게 깨달았던 것들을 토대로 리브위드 내에서 업무뿐만 아니라 어떤 다른 일을 할 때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리브위드 엔터십이 제 첫 인턴 경험이었는데요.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애틋하고 더 즐거운 경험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엔터십 3기도 지원을 받고 있을 것 같은데 훨씬 더 발전된 엔터십의 모습을 기대하면서 리브위드랑 엔터십에 많이 고마웠다고 <laughs> 마무리 인사하고 싶습니다. 네.